어우, 까맣어. 어, 아직도 안 여물었어. 새파라, 아직도. 어? 내일 모레 추워진다는데. 아니다, 내일부터 추워진단다, 내일부터. 깨가 쏟아진다, 깨가. 들깨가 쏟아진다, 들깨가.
왜 그러냐? 루루야. 안녕하쇼. 오늘은 아이고 참 오랜만에 해가 나고 있네요. 아, 진짜 계속 비 오고 흐리고 하다가 오늘 지금 해가 어, 나길래 아침인데요. 어, 이쪽은 아직 그늘이고 저쪽으로 해가 나고 있는데, 그래서 지금 들깨 들깨를 또또마님이랑 수확하고 있죠. 근데 들깨 밑둥을 안 자르고, 왜 그러면 많이 연그러 갖고 막 건드리면 잘못하면 쏟아지고, 어, 그래서 어, 살짝 껴안고 그냥 위, 어, 꽤 달린 부분만 이렇게 어, 자르고 있네요. 그래갖고 아예 봉투다 어, 이렇게 큰 봉, 비닐봉다리가 있어서 거기 여기다 넣어 갖고 어, 옮기려고. 그러면은 어, 놨다 들었다 할 때 쏟아지는 그런 거를 조금이라도 어, 줄이려고 음, 이렇게 바로 봉투다 어, 넣고 있습니다. 밑둥까지 자르면 봉투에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어, 달린 부분만 이게 대 놔두고 달린 부분만 살짝 껴안고 자르니까 이렇게 봉투에 그래도 쑥 들어가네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천천히 어, 급할 거 없으니까 천천히 이렇게 자르고 있습니다. 오늘은 들깨 수확하고 있습니다. 이 봉투가 몇 개 없어 갖고 갖다 쏟아 놓고 어, 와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또 깨빈, 깨비는데 일손 도와주려고 라니도 오고, 어? 루루도 오고, 뭔 일이야? 어? 바꿔보려고 다 왔어? 왜 그래? 어? 라니야, 바꿔보려고 왔어, 너들? 어? 야, 여기 까마죽 많다. 까마죽 좀 먹어라. 누구야, 왜 까마죽 안 먹어? 왜 까마죽도 지금 안 먹으면 이제 없어. 일 년 기다려야 돼. 어, 여기 까마죽. 누구야? 까마죽. 이거 먹어. 너 좋아하잖아.
야, 라니는 어디서 짜놓고 나타난겨? 어? 어디서 나타난겨, 라니야? 어디 있었어? 어? 아이고, 일순 도와준다고 루루랑 라니랑 또 같이 와갖고 열심히 주들 할 일하고 있네요. 어, 까마중 먹고 고구마 이파리 먹고 열심히 먹어.